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님이 제자의 삶을 살겠다고 고백했는데 진정 예수의 제자, 제자입니까? 부족한 입술로 베드로 신앙을 통해 우리, 우리의 삶을 점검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영혼을 사랑하는 주님을 닮은 삶, 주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라는 이름이 뜻이 있어 각자의 이름이 뜻이 있듯이요. 근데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이제 마리아하고 요셉에게 아들을 낳겠다. 근데 이름을 예수라고 지라, 지으라고 그랬어요. 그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이렇게 이제 아들을 낳으시니 그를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누가는 수리아 안디옥 출신으로서 이방인인데 직업이 의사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누가가 의사인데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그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어, 누가가 의사로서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을 많이 이렇게 보좌하고 또 그렇게 의사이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이렇게 나중에 이제 요한도 잘 보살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온 인류의 구세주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인자이신 예수님, 또 역사적으로 실존하신 예수님, 우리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를 우리가 눈으로, 우리는 못 봤지만 초대교회 그분들은 다 봤어요. 예수님을 봤습니다. 그래서 누가서 기록을 보면 이제 사가랴하고 이제 엘리사벳 사이에 세례 요한이 출생을 합니다. 근데 사가랴는 유대, 유대왕 때 헤롯 때, 유대왕 헤롯 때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인데 어, 누가복음 일 장 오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왕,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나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여기서 육 절이 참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래요. 의인이고 두 사람은 모든 계명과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들을 흠이 없이 이렇게 살아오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 예수님보다 이제 세례 요한을 육 개월 먼저 앞서 보내셔서 예수님의 이제 사역의 길을 이렇게 예비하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누가복음을 이렇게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탄생하고 그 유년 시절을 보내고 또 공생애를 준비했고 또 갈릴리 사역, 갈릴리에서 주로 사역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이제 나귀 타고 이제 입성하십니다. 그리고 수난을 당하세요. 근데 예수님은 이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서 입성하셔가지고 유월절 만찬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 만찬 준비를 하는데, 어, 그 만찬 자리에서 둘이서 이제 제자들이 누가 더 크냐고 막 이렇게 다툼이 일어납니다. 이제 앞에 그 누가복음 우리가 보는 말씀 그 앞에 이렇게 읽어보면 누가 더 크냐, 이, 그리고 이게 누가 더 크냐 이거는 어, 누가 세상에서 권력이나 명예나 더 높은 자리에 있냐 그거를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 그런데 왜 이런 다툼이 일어났냐면은 그때까지만 해도 베드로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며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그것을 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더 큰 세상의 땅의 것을 바라보며 더 높은 자리에 누가 더 앉을 것인가 서로 그거에 대한 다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어, 이방인들의 임금 중에 이제 저희 사이에 누가 더 크냐 이렇게 다툼이 나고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저희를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두, 두목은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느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섬기는 자로 자리에 있지 누가 크냐 작으냐 그 문제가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제자로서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지상나라를 꿈꿨어요. 예수님은 하늘나라를 꿈꾸고 계시는데 지상나라를 꿈꾸면서 지금 현재도 정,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이제 막 대통령 후보가 많아요. 그, 그 우리나라도 그랬어요. 그럼 김대중이 너, 너, 김대중 대통령 네가 이번에 대통령이면 그 다음에 내가 할게 이런 식으로 그렇게 다 암암리에 이렇게 타협을 하고 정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내가 대통령 되면 너는 국무총리 시켜줄게, 또 법무장관 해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나 예수님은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는. 예수님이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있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십팔 절에 내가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게 아니고 섬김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지상 권력, 지금도 정치인들을 보면은 서로 권력 위에 있으면은 잘 먹고 잘 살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 말로는 그렇게 해요. 표면적으로는. 그러나 그것을 제대로 돌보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그때나 지금이나 이렇게 사람들은 땅의 것에만 몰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지금까지 함께 고난받고 그 고난에 어, 그 주님을 따르는 그 대가가 영원한 소망의 자리에 있는 것을 베드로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어, 이렇게 섬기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우리의 헌신과 희생과 이런 모든 수고가 영원한 영광의 소망의 자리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저와 성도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겸손과 섬김으로 주님의 제자로서 존귀하게 여김을 받을 것입니다. 이제 첫 번째로 본문 들어가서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어, 베드로의 부인을 예고하시고 계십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이렇게. 근데 시몬아 시몬아 이렇게 두 번 불렀어요. 그냥 한 번 불러도 되는데 시몬아 시몬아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어, 베드로가 이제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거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두 번을 부르시면서 그러시면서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시대나 우리가 현재 이렇게 사는 시대나 바리새인들이나 현재 교회 지도자들의 잘못된 메시지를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들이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정말 주의 종들이, 목사님들이 이 성경에 있는 말씀만 선포해야 되는데 다른 엉뚱한 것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이단으로 가고 잘못 알고 믿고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경이, 소경이 인도하면은 어디로 가겠어요? 소경은 눈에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구, 어느 길이 구렁텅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소경이 인도하듯이 그렇게 어, 잘못된 교회 지도자들의 메시지를 주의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물질 문명이 너무 빠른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 물질, 돈, 명예, 권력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단들이, 사단이 밀가루듯이 이렇게 물질로 먹고 마시며 누림으로 몰아넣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혼탁하고 혼미한 시대입니다, 지금. 그런데 많은 지금 현재 교회에 젊은이들이 너무 없잖아요. 기존에 부모님들은, 기-, 기성세대들은 그래도 믿음 생활을 하다가 다시 쉬-, 뭐 코로나로 인해서 쉬었다 하더라도 다시 그 믿음의 생활이 오래되었기 때문에 다시 교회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젊은이들은 이 접하지를 잘 못한 데다가 또 코로나 영향이 엄청 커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 혼미한 상태로 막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 방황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도 주안역에 내렸는데 젊은 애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은 고등학생들 같아요. 대학생들도 아니고 청년도 아니고 막 여자 남자애들 같이 모여서 담배 피고. 그런데 전도, 전도지를 <laughs> 돌려야 되는데 애들이 막 담배를 그렇게 막 피고 있고 그러니까는 막 몰려서 여기저기 막 몰려가지고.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밤에 나와서 그 청소년들을 전도하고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 그런데 이렇게 젊은 애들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그저 그렇게 하루하루 먹고 살아요. 그냥 안일하게. 그냥 그저 그렇게 하루하루 먹고 살다 보면은 그 앞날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눈뜬 장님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 우리 차세대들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믿음을 심어주지 못한 그것은 누가 잘못이냐? 우리 기성세대들의 잘못입니다. 우리가 더 열심히 하지 못하고 그 영혼들을 안타까워하지 못하고 그런, 그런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전도를 하고 있어도 정말 더 열심을 내야 되지 않나, 전도하는데. 언제 어느 순간에 전도지 한 장 받고 또 말 한마디 듣고 그 영혼이 어떻게 변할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오직 주님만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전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부활 승천하시면서 내가 올려간 그대로 나는 다시 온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계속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시고 이어나가고 계십니다. 우리 각자 각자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하며 그 응답을 받으며 하나님의 약속대로 삶을 이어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주님이 뭐 다 응답을 해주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기도한 것은 어느 땐가는 다 응답, 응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그런 약속의 말씀을 믿고 지금까지 왔어요. 그런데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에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 그래가지고 교회를 이룬 모든 구성원들이 목회자나 성도나 지금은 이제 회개운동이 일어나야 돼요. 어, 천구백칠 년도 평양의 장대현 교회가 회개운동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이, 우리나라가 이렇게 복음에 완전히 불길이 일어나서 부흥이 됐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차세대의 믿음을 회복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복음운동이 일어나게 해야 되는데, 어, 저와 성도 여러분이 우리 성광교회가 적극 동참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삼십이 절 말씀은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시는 예수님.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왜 어떻게 알아요? 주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 형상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으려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단의 키에 올려져서 위아래로 흔들리면서 떨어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저는 어려서 키를 경험해 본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성도들, 성도님들. 키, 도리깨, 뭐 방아, 뭐 이런 거. 도리깨질도 해보셨죠? 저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키도. 근데 엄마랑 할머니가 키질을 하면은 겨와 쭉정이는 밖으로 잘 나가고 알곡은 안으로 싹싹 들어오는데 어린 저희들이 하면 어떻게 해요? 계속 뒤죽박죽 뒤죽박죽 돼요. 그렇듯이 사단이는 우리의 삶에 개입을 하면서 계속 우리를 흔들어대는 거야. 그러니까 뒤죽박죽 뒤죽박죽 되는데 거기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만이 알곡으로 알곡으로 이렇게 오는데 거기서 막 뒤섞여져 갖고 떨어져 나갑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다가 그렇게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 실족하고 또 실족했다가 다행히 또 다시 알곡 쪽으로 돌아오면 좋은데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낙심한 자, 실족된 자를 또 찾아 나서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수 있을 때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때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래서 베드로뿐만 아니라 베드로에게 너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내가 기도해, 기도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돌이킨 후에 내 형제를 굳게 하라. 너 믿음만 굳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믿음도 굳게 하라고 이렇게 미리 예언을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도우시는 예수님처럼 우리의 형제 자매를 위해서 어, 그 모든 분들이 우리의 전도를 듣고 우리의 믿음 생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 그런 삶을 보면서 믿음에 굳게 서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키질이라는 걸 찾아봤어요. 우리가 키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아이들 어렸을 때 오줌 싸면 키 뒤집어 씌워서 옆집으로 소금 얻어오라고 <laughs> 보냅니다. 그런데 키질이라는 것이 어, 그리스어로 변, 번역이 된 건데 어, 러시아 공화국 수도라는 이름, 이름도 있어요. 키질이. 그래서 예니세이강 상류의 투바 분지에 위치한 그 투바노래요. 키질이라는 게. 그래서 빨강, 심홍색 그런 걸 의미하기도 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아니고 키질이라는 것은 어, 타작된 곡식을 나, 나를 겨워 이렇게 알곡을 분리하고서 막 까부는 행위라고 그래요. 그 예전에 이렇게 저희도 어렸을 때 이렇게 타작기계가 있었어요. 타작기계 별을 막 이렇게 털잖아요. 그러고 나면 이제 막 키질을 하는데 또 이렇게 막 배달을 날리면서 선풍기를 막 큰 걸 막 돌려. 그러면 막 날아가요. 그 날아가가지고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 그 날아가는 것들이야. 그래서 알곡은 안으로 들어오고 겨는 바람으로 날아갑니다. 그래서 이 키질이라는 단어가 여기에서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어, 쓰시기도 했지만은 키질이 룻기서의 삼 장 이 절에도 보면 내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본 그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러면서 어, 룻을 보내잖아요. 그래서 또 이사야 삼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밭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다 이랬어요. 어, 어쨌든 겨를 다 까부르고 껍질을 다 벗겨야지 소도 먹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까부르고 먹는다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는 이런 예언을 했어요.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그 땅을 제한.
네. 바벨론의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키질에 비유했습니다. 그래서 채로 흔들 때 겨와 알곡이 막 뒤섞여서 흔들릴 때 여기서 우리가 견뎌야 합니다. 악한 원수마귀는 시, 아주 시도 때도 없이 우리의 삶에 개입을 해서 계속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순간 딸려나갑니다. 순간 알곡 하나 딸려나가면 낙심하고 실망하고 얼굴색도 변하고 그렇게 돼요. 또 알곡 하나 또 떨어지면 계속 떨어져 나가면 이제 낙심해서 교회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 떨어져 나갈 때 성령 충만해서 성령께서 이렇게 임재하게 하셔가지고 그걸 선악을 딱 분별을 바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나 자신을 놓고 먼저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여, 이것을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정치인들도 보고 기업인들도 보고 이렇게 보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모이는 장소에는 어디나 이렇게 내부의 선동, 거짓 막 이런 걸로 사람들의 믿음을 더 뒤엎으려고 말 한마디, 행동 하나 그렇게 하는 그런 아주 사람들이 있어요. 그 베드로도 나는 아주 그냥 정말 아니라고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 삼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저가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준비하였나이다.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막 그렇게 해요. 아, 내가 내가 뭐 내가 이렇게 할 거야. 내가 뭐 우리 많이 겪어봤잖아요. 나는 할 수 있어 막 그러면서 큰 소리 치고 막 그렇게 했는데 베드로도 그랬어요. 베드로도 예수님 제자로서 주님과 함께 갔어요. 그래서 주님이 옥에도 가고 죽는데도 가기를 다 나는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주 호언장담하며 큰 소리 쳤습니다. 그런데 어, 그의 자만심과 과거에 승리했던 그런 것 가지고 큰 소리를 쳤지만 삼십삼 절에 말하면 보면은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함께 옥에도 가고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했는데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앞에서 이십사 절 말씀 누가 크냐 다툼이 일어난 것을 보면은 자신의 지위가 잘라지기를 고대한 베드로는 이생의 자랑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베드로가. 베드로만 그렇겠습니까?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대로 세 번을 부인하고 다시 한번 회심하여서 그가 자만심과 교만을 버리고 섬김의 자리에서 삼천 명, 오천 명씩 회개를 시키고 많은 일을 한 그런 것을 칭찬을 받게 됩니다. 베드로가. 그래서 우리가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 십칠 절 말씀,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니라. 아멘. 네, 이렇게 그 베드로가 그 마음은, 베드로에게 온 마음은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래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래요. 그래서 이생의 자랑, 정욕, 안목의 정욕 이런 것들을 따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도 다 지나가 버립니다. 사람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일 절부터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예요. 그래서 누구나 한 번 죽는데 어, 이 세상 것을 막 움켜쥐려고 그러고 더 많이 가지려고 그러고 소유하려고 그러고 더 잘난 척하고 더 어, 명예 권력을 위해서 몸부림치고 어, 아파트 평수 늘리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돈을 더 많이 모으려고 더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렇게 아주 몸부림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 땅에 섬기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왔다라고 그랬어요. 나는 너희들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왔노라. 그러면서 제자들의 발을 손수시킵니다. 제자들의 발을 손수시키면서 너희도 이같이 하라 그랬어요. 너희도. 너희도 나와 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그 길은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고 섬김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섬기는 자를 으뜸으로 세우시는 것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저와 성도 여러분이 언제나 악한 원수마귀는 키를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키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분별하면서 끝까지 견디면서 악한 원수마귀의 그 궤계를 견딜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악한 원수마귀는 우는 사같이 두루 삼킬 자를 시시때때로 찾고 있고 노리고 있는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듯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계속 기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계속, 계속 기도하고 계시니 너무나도 감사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이 그러시는 거야. 감사가 너무 작다고 그러세요, 저보고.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은 제가 그냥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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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계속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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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노래를 부르고 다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그래서 저와 성도 여러분이 오늘 진짜 저희들은 정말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루살이 같은 인생입니다. 그래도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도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듯이 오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을 열심히 하고 가족들을 돌보며 내가 맡은 본분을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와 성도 여러분이 늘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는 자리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바라보았을까요? 세상의 두려움 속에 우리의 나약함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퀴질 당할 때 악한 원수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믿음에서 떨어뜨리려고 아버지 하나님 시시때때로 퀴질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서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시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베드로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주님께서 늘 깨어서 저희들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 속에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성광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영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을 통하여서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해서 생명줄을 던질 수 있는 십자가 군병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날마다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저희들이 성광교회 모이게 힘쓰게 하시고 예배에 아버지 하나님 힘쓰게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